네, 안녕하세요. FC안양 보라빛 치어리더 김혜리.
강민경, 박소영.
유아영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여러분들의 지갑이 열리는 예쁜 굿즈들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함께 같이 보실까요?
보시죠.
오.
오. <laughs> 자, 일단 첫 번째로 구단 유니폼인데요. 어, 유니폼이 너무 예뻐요. 색상이 보라색하고 흰색 두 가지가 있어요. 저희가 입고 있는 거는 이거 구십오 사이즈 제일 작은 거를 저희가 착용을 했는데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네요.
저희는 그 유소년부터 쓰리 엑스라지까지 이제 사이즈가 나와 있어서 다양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주문하면 열 마킹, 전사 마킹 모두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저는 또 눈에 띄는 게 이렇게 포인트로 여기에 색감을 다르게 준 것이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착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저희 굿즈샵에서 제일 인기 상품인 열쇠고리입니다.
저희 이게 열쇠뿐만이 아니라 가방에도 걸 수 있어서 코디용품으로 굉장히 좋아요.
이게 선수 마킹뿐만 아니라 커스텀 마킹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음, 이거를 제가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이렇게 클로즈업 해주시면요. 뒤에 이렇게 숫자! 유니폼 숫자 있고요. 이름 있고 앞에 이렇게 이쁘게 옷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너무 이뻐요.
저희 다음은 사인볼인데요. 이 사인볼은 보라이브 방송에서 저희 치어리더와 함께 이벤트를 하시다 보면 얻으실 수 있습니다. 보라이브 많이 참여해주세요. <laughs>
네, 다음 상품 만나볼까요?
와, 다음은 이 모자입니다.
오.
이게 진짜 실용성이 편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편하게 집 앞에 뭐 그냥 슈퍼나 편의점 갈 때 쓰고 가기 참 좋죠.
오.
한번 써주세요.
<laughs> 네, 제가 또 모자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맞아, 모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너무 예쁘다.
잘 어울려.
어떤가요?
<laughs> 예쁘죠, 이거?
예쁘다, 근데.
네, 너무 예뻐요, 언니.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가져가도록.
오.
<laughs>
다들 슬리퍼 자주 신으시죠? 이게 여기 이렇게 보라색으로 돼 있어서 너무 예쁘고 편하고.
진짜 집 앞에 이제 산책 갈 때나 아니면 편의점 갈 때 신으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이번에 빨대입니다. 최근에 환경에 대한 이슈가 정말 많은데요.
와, 이렇게 보시면은 원래 빨대만 이렇게 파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케이스랑 이렇게 세척하는 것까지 같이 나와 있어서 진짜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빨대가 보라 색깔인데 약간 은은하게 광택나는 그런 보라색이고 너무 예쁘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빨대에 여기 경기장 그림이 있어요. 스타디움 이렇게 있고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게 플라스틱 빨대가 아니다 보니까 세척을 진짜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브러쉬로 여기다가 이렇게 세척하셔서 이제 계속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
그러면 이제 다음 상품 보러 가실까요?
여러분, 이건 마스크예요. 이렇게 보라색, 흰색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오, 진짜 요즘 같은 코시국에 마스크가 필수잖아요.
맞아요.
얼른 방역수칙 잘 지켜서 유관중 전환돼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다양한 상품들을 만나봤는데요. 더 자세한 상품들은 구단 온라인 스토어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링크는 영상 본문에 나와 있으니까 함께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